여러분, 곰보배추 들어보셨나요? 한방에서는 후키요서라고도 하고 Salvia plebeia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그냥 흔한 풀이 아닙니다. 폐기관지 건강부터 항암항염 효과까지 엄청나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슈퍼 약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하나씩 살펴볼까요? 폐기관지 건강. 예로부터 기침이 오래 가시는 분, 가래 많으신 분, 천식비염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곰보배추가 딱이라고 전해집니다. 기관지 염증, 만성기침의 효과 만점, 항염, 항암 효과. 곰보배추에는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염증을 쏙쏙 잡아주니 각종 염증질환 심지어 암 예방까지 역할을 한답니다. 간 건강 부문, 간해독, 간세포 보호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 간에 피로가 쌓였다 싶으신 분, 음주 전후에 차로 드셔도 good. 혈관 건강과 지혈 작용, 혈액 정화, 콜레스테롤 배출, 혈관 질환 예방까지 올인원. 또 출혈 있을 때 활용하기도 했던 우리 조상들의 지혜 대단하지 않나요? 면역력 강화, 여성 건강, 피부 건강, 비타민, 미네랄, 천연항생제 듬뿍, 생리통부터 자궁질환, 아토피, 피부염까지 광범위하게 도움돼요. 변비, 붓기, 치통까지 활용 범위도 넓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곰보배추 어떻게 먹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먹는 방법 총정리. 첫째, 곰보배추차. 씻어서 말려서 뜨거운 물에 우리면 끝. 십이 지 넣고 일 분만 우려내세요. 차향도 좋아서 자주 마시기 최고. 둘째, 즙 오시럽. 생잎을 깨끗이 세척해서 착즙기 돌려서 하루 한 잔 약 오십 밀리리터 공복에 쭉 마시세요. 시중에 시럽으로도 나와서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셋째, 가루. 곰보배추 잘 말려서 갈아가루로 만든 뒤 국, 밥, 스무디 등에 십이 지씩 톡 쳐 넣으면 간편하게 섭취 가능. 넷째, 나물. 데쳐서 물 빼고 참기름, 소금, 마늘만 넣어 무쳐 드세요. 아주 깔끔한 봄나물 반찬이 됩니다. 다섯째, 다려먹기 and 애용. 진하게 달여서 기관지, 기침에 활용하거나 즙 내서 피부에 발라도 무방합니다. 주의사항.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드물게 속쓰림, 두통, 오심이 올 수 있고 과다 복용은 피해주세요. 궁금하면 한의사, 전문가 상담 꼭. 여기까지 우리 몸에 좋은 곰보배추 이제는 꼭 기억하시고 건강관리에 내 것으로 챙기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은 질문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